우리 지역을 가장 잘 아는 뉴스, 헬로티비 뉴스 강원입니다. 춘천시가 이천이십사 년 유니마 국제인형극연맹 총회 유치에 나섰습니다. 춘천시는 지난 이십육 일 유니마 총회와 연계해 열리고 있는 세계 인형극 우호도시 연합회인 아비아마 총회 영상회의로 참가해 유치 계획을 공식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총회에는 모두 여덟 개국 스물일곱 명이 참가한 가운데 이재수 춘천시장이 이천이십사 년 유니마 총회에 대한 당위성 등을 설명했습니다. 유니마는 천구백이십구 년 설립된 유네스코 국제인형극 민간기구로 사 년마다 총회와 세계인형극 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원주 도심과 서부권을 연결하는 서부순환도로 일부 구간이 추석 연휴를 앞두고 임시 개통됩니다. 원주시는 추석 명절 교통량이 늘어날 것에 대비해 이십구 일 오후 다섯 시부터 원주 서부순환도로 무실동과 만종 구간을 임시로 개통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교통난 해소를 위해 차량 통행 부분만 우선 개통한 뒤 마무리 공사를 거쳐 오는 십일월 최종 준공할 계획입니다. 서부순환도로 임시 개통으로 지정면 기업도시와 문마급 지역에서 무실동 방향 출퇴근 차량 운행 시간이 십 분가량 단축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릉 정동 심곡 바다부채길 탐방로가 태풍 피해로 인해 단축 운영됩니다. 강릉관광개발공사는 태풍 마이삭과 하이선으로 바다부채길에 피해가 발생해 당분간 정동 매표소에서 부채바위 구간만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체 탐방로의 삼십오 퍼센트가량이 단축됨에 따라 복구 공사 기간에는 요금이 일부 감면되며 심곡 매표소와 전망타워 구간은 무료 개방됩니다. 화천 지역 상품권이 최근 할인 판매를 통해 칠억 원 이상 팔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화천군은 코로나십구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난 십사 일부터 지역 농협을 통해 상품권 십 퍼센트 할인 판매를 통해 칠억 원치가 팔렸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상품권 총 판매량은 구십칠억 원으로 화천군은 오는 이십구 일까지 백억 원 판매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많이, 많이 늘지. 요즘에 이제 병들도 있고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못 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보내지, 아무래도. 적당히 바빠야지. 이게 너무, 너무 하니까 몸이 피곤하지. 근데 이번 주는 바빠서 일요일에 피곤해.
네, 도내 접경 지역은 국방개혁에 이은 군인 감소와 아프리카 돼지열병, 또 코로나십구 장기화 등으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데요. 곽도영 강원도의회 의장이 군부대에 서한문을 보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곽도영 강원도의회 의장 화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장님.
네, 안녕하세요. 곽도영 의장입니다.
네, 지난해 국방개혁으로 접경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생존권을 위협받는다는 등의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방개혁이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까요?
네, 국방개혁 이 점 영 시행과 관련해서 특히, 어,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 지역이 저희 강원도인데요. 그동안 군과 민이 우리 강원도 발전을 위해서 많은 협조와, 어, 협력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어떤 그 코로나십구 상황과, 어, 전방 에이에스에프, 어, 돼지열병 또 긴 장마 태풍으로 인해서 많은 우리 도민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 우리 국방개혁 이 점 영과 별개로 군부대에서 각종 그 납품하는 데 있어서 우리 도민들의 그 자재를 사용해 줬으면 하는 권고 서한을 좀 협조 서한을 좀 보냈습니다.
예. 국가 안보 등으로 많은 제약을 감내해온 이 주민들을 위해서 최근에 군부대 협조 서한을 보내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것들을 요청하셨습니까?
네, 각종 우리 군 부대에서 사용하는 그 공산품이나 건축 그 자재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도내에서 생산되고 도내에서 유통되는, 아, 그래서 도내에서 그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쪽에 어떤 물품을 좀, 어, 좀 애용해 주셨으면 하는 권고 서한을 보낸 것입니다.
네. 국방개혁은 병력 자원 감소 등 변화하는 여건에 불가피한 상황인데요. 지역에서도 군과 상생하기 위한 노력이 이루어진다고요?
네, 저희 강원도에서도 제대군인 정착 지원이라든가 또 그 우리 제대를 앞두고 있는 새로운 창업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우리 강원대학교에서 각종 프로그램을 운영함으로써 그분들이 제대 후에도 강원도에 정착하면서 창업과 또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알선 저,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여러 가지 악재가 겹치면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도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려운 가운데 우리 도민들이 있습니다. 이 전 세계적인 그 팬데믹 형, 어, 상황에서도 우리 도민들이 어, 개인 위생과 방역에 협조를 잘 해주셔서 타 지방자치단체보다 나름대로 어, 선방을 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가 어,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서로에 대한 어, 나눔과 배려로 이러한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정말 일상이 곧 우리의 어떤 행복이 될 수 있는 우리의 집단 지성이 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곽도영 강원도의회 의장이었습니다. 민족 대명절 한가위가 성큼 다가오면서 선선한 초가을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이번 추석에는 이동을 자제하는 분위기지만 그래도 보름달을 볼 수 있을까 기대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번 추석 날씨 전망을 강원지방기상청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민화 예보 담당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보관님 안녕하십니까? 우선 다가오는 추석 날씨가 궁금합니다. 어떻게 좀 전망을 하고 계십니까?
네, 추석 연휴 시작일인 구월 삼십일일에는 서해상에 위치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강원 영서는 오후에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강원 영동 중북부, 고성, 속초, 양양, 강릉은 동풍의 영향으로 오후부터 비가 시작하여 시월 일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이후 시월 이일 오후에는 우리나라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강원 영서에 비가 오겠고요. 그 밖의 추석 연휴 기간은 구름 많은 날씨를 예상합니다.
네, 추석 당일에는 비가 내릴 것이라고 예보해 주셨는데 또한 가을철에 가장 유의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큰 일교차일 것 같습니다. 일교차는 얼마나 날지 관련 예측 내용도 전달 부탁드립니다.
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강원도 내 아침 기온은 칠 도에서 십칠 도, 낮 기온은 십사 도에서 이십오 도의 분포를 보이고요. 특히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내외로 크겠으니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또 추석 연휴를 맞아 단풍 구경을 하려는 사람들이 강원도를 많이 찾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강원지방기상청에서 단풍 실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분위기에서 여러 활동들이 제한이 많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국민들께서 집에서도 강원도 내 주요 산의 단풍 사진을 볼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인데요. 국립공원관리공단과 동부지방산림청의 협조로 지난 구월 이십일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설악산, 오대산, 치악산, 태백산의 열 개 주요 탐방로에서 찍은 단풍 사진을 주 이 회 정도 제공하고요. 아울러 국립공원의 실시간 씨씨티비 영상을 제공합니다.
이 영상은 강원지방기상청 또는 국립공원관리공단, 동부지방산림청과 지자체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단풍실황 서비스 배너를 클릭하시면, 어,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추석 날씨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민아 강원지방기상청 예보 담당이었습니다. 한전이 강원도 일곱 개 시군을 관통하게 될 초고압 송전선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공사를 끝내겠다는 계획인데 홍천과 횡성이 포함된 서부 구간은 송전탑을 놓을 위치도 정하지 못했습니다. 주민 의견을 수렴해 위치를 선정하겠다는 건데 주민 간 입장이 엇갈려 갈수록 안개 속입니다. 김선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 건설 사업은 동해안에서 생산되는 전력을 수도권에 공급하기 위해 추진됩니다. 총 이백삼십 킬로미터 선로에 오백 킬로볼트의 초고압 송전탑 사백사십 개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 선로는 도내 일곱 개 시군을 관통하게 됩니다. 한전은 당초 내년 말까지 공사를 끝내려고 했지만 지역 주민들의 반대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로 공사기간을 연장했습니다. 동부 구간과 서부 구간으로 나누어 사업이 진행 중인데 지역마다 송전선로를 둘러싼 갈등은 여전합니다. 홍천과 횡성이 포함된 서부 구간의 입지선정위원회는 어느덧 십 차 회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첫 번째 회의가 열린 이후 이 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 어디에 송전탑을 놓을지 정하지 못했습니다. 한전이 주민 의견을 수렴하겠다며 지역별 주민협의회를 운영하고 있는데 주민들 내부에서도 입장이 갈리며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주민 의견을 대표하던 횡성군 송전탑 반대대책위 위원장 자리가 공석인데다 일부 지역 주민들이 별개로 한전과 단독 협상까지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전이 이렇게 각 개인을 찾아다니는 것보다는 전체 강원도민 상대를 하든가 횡성 주민들한테 이러이러한 설명회를 군과 같이 이루 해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경북 울진에서 평창을 잇는 동부 구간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한전은 동부 구간의 입지 선정을 모두 마쳤다고 밝혔지만 지역 주민들의 입장은 다릅니다. 이들은 입지선정위원회가 주민들 모르게 진행된 요식행위에 불과했다며 재논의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송전탑 근거리 저기 가까이 가 사는 사람들은 반대 지금 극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을에도 지금 분란이 일어나고 있고요. 음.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될 겁니다. 일 차부터 십삼 차까지 한 것이 주민 모르게 밀실 행정을 했으니까 원천무효라고 주민들하고 협의를 만들어서 다시 재논의하라는 거예요.
주민들과의 협상이 난항을 겪자 한전은 지난 이월 특별대책본부를 꾸렸습니다. 한전은 이미 합의를 마친 일부 마을에 공동사업비와 세대별 주민생활 안정지원금을 지급했다며 반대 주민들을 만나 사업의 타당성 등을 설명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반대 주민들은 수도권 전력 공급을 위해 지역 희생을 강요할 수 없다며 사업 백지화를 요구하고 있어 합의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강원도 송전탑 반대 대책위는 주민의 생존권과 환경권을 지키겠다며 이십팔 일 강원도청 앞 기자회견을 예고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선아입니다.
평창군이 소설가이자 방송인인 전정희 씨를 이천이십 년 평창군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전 작가는 평창으로 시집간 묵호댁의 이야기를 담은 소설 묵호댁을 집필해 지난 이천십칠 년 제십이 회 세계문학상 소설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평창군은 이번 홍보대사 위촉을 통해 올림픽 도시 평창을 세계에 홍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위촉된 평창군 홍보대사로는 가수 신유와 배우 김수미 씨, 아이돌 그룹 티오오와 네이처 등이 있습니다. 도내 보수단체들이 개천절인 다음 달 삼 일 춘천과 원주에서 차량 행진 집회를 예고했습니다. 경찰은 춘천시민자유연합이 다음 달 삼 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간 동안 춘천 지역 열두 곳을 차량으로 순회하며 집회를 하겠다고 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새로운 한국을 위한 국민운동본부도 원주경찰서에 시내 차량 행진 집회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경찰과 방역당국은 정부의 방역지침에 맞게 진행을 당부하고 방역지침을 어길 경우 과태료 부과와 구상권을 청구할 방침입니다. 강원도가 코로나십구 이후 시대를 대비하고 미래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강원도 관광재단을 설립합니다. 강원도는 최근 강원도 관광재단 발기인 총회를 개최하고 재단 임원과 정관 등을 확정했습니다. 또한 이달 중 설립 허가를 신청하고 강원도 해양관광센터와 강원국제회의센터를 통합 흡수해 오는 십일월 정식 출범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헬로티비 뉴스는 늘 지역민과 함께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